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의 신예 투수 배찬승이 정규 시즌 데뷔 첫 등판에서 단 8개의 공으로 키움 히어로즈 타선을 완벽히 제압하며 팬들과 전문가들을 놀라게 했다. 최고 구속 155km를 찍으며 강렬한 인상을 남긴 이 슈퍼루키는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앞으로 KBO 리그를 뒤흔들 차세대 에이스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과연 배찬승은 어떤 선수이며 그의 데뷔전은 어떤 드라마를 만들어냈을까? 이 기사를 통해 그의 첫 등판 순간을 생생히 되짚어보자. 배찬승은 2025년 시즌 개막을 앞두고 삼성 라이온즈의 개막 엔트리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 데뷔 첫 해에 이런 기회를 잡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 놀라운 일이다. 그는 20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개막전을 앞두고 인터뷰에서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한다. 무엇보다 기대가 많이 된다며 설렘과 긴장을 숨기지 않았다. 이어 살면서 이런 경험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꿈꿔왔던 순간이고 그 꿈을 이루게 되어 굉장히 기쁘다고 덧붙였다. 신인 투수에게 개막 엔트리 합류는 단순한 기회가 아니다. 이는 팀이 그의 잠재력을 얼마나 높이 평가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배찬승은 삼성 라이온즈의 미래를 책임질 재목으로 이미 스프링 캠프부터 코칭 스태프와 동료들의 주목을 받아왔다. 그는 선배님께서 저 자신을 믿고 씩씩하게 던지면 된다고 다독여주셨다며 팀 내 멘토들의 조언이 큰 힘이 됐음을 밝혔다. 또한 긴장 안 되면 거짓말이다. 하지만 너무 긴장 안 하는 것보다 적당한 긴장이 더 도움이 될 것이라며 첫 등판을 앞둔 심경을 솔직히 털어놨다. 이런 그의 말은 단순한 신인의 다짐이 아니었다. 배찬승은 단 24시간 뒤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 마운드 위에서 그 말을 행동으로 증명해냈다. 3월 23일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홈경기. 삼성이 6대3으로 앞선 6회 초 배찬승은 생애 첫 1군 마운드에 올랐다. 관중들의 시선은 이 신예 투수에게 쏠렸다. 과연 그는 긴장 속에서도 자신의 공을 던질 수 있을까? 첫 타석에 선 키움의 박주홍이 그 답을 기다리고 있었다. 첫 타자 박주홍과의 대결. 볼카운트 1B-0S에서 배찬승은 2구째에 무려 153km의 빠른 공을 꽂아 넣었다. 결과는 파울. 하지만 이 공은 단순한 파울이 아니었다. 배트가 부러지며 공은 1루 파울 지역으로 날아갔고 1루수 르윈 디아즈가 침착하게 잡아내며 아웃을 만들었다. 첫 타자를 상대로 강렬한 직구를 선보인 배찬승은 관중석에서 환호를 이끌어냈다. 이어진 두 번째 타자는 키움의 강타자 야시엘 푸이그였다.
푸이그는 KBO 리그에서도 손꼽히는 파워히터로 신인 투수에게는 부담스러운 상대다. 하지만 배찬승은 흔들리지 않았다. 침착하게 공을 던진 그는 푸이그를 2루 땅볼로 유도하며 단숨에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았다. 그의 공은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었다. 제구력과 자신감이 더해져 타자를 압도했다. 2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맞이한 세 번째 타자는 이주영. 배찬승은 이 타자를 상대로 포수 앞 스트라이크 낫 아웃을 유도하며 깔끔하게 이닝을 마무리했다. 결과적으로 그는 단 8개의 공으로 3자범퇴를 기록하며 데뷔전을 화려하게 장식했다. 이날 그의 최고 구속은 155km에 달했고 평균 구속 역시 리그 상위권 투수들과 견줄 만한 수준이었다. 마운드를 내려온 배찬승을 맞이한 것은 동료들의 따뜻한 축하였다. 그는 공손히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팀 내에서 빠르게 녹아드는 모습을 보였다. 삼성은 8대3으로 앞선 7회에 마운드를 임창민에게 넘겼고 경기는 결국 삼성의 승리로 끝났다. 하지만 이날 경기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배찬승의 데뷔 무대였다. 경기를 중계한 스포티브의 이동현 해설위원은 배찬승의 피칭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오키나와 캠프 때 배찬승의 불펜 피칭을 봤는데 오승환의 모습이 떠올랐다며 정말 물건이다. 캠프 때 봤을 때도 많이 놀랐는데 1군 첫 등판에서 자기 공을 던지는 배짱이 대단하다고 평가했다. 오승환은 KBO 리그와 메이저리그를 모두 경험한 전설적인 투수다. 그런 선수와 비교된다는 것은 배찬승의 잠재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준다. 배찬승은 단순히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가 아니다. 그의 피칭에는 자신감과 침착함, 그리고 치밀한 제구력이 담겨있다. 스프링 캠프에서부터 코칭 스태프는 그의 강한 멘탈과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해왔다. 155km에 달하는 직구는 물론 다양한 구종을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은 그를 단순한 신인 이상의 존재로 만들었다. 그의 데뷔전은 단순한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른다. 첫 등판에서 보여준 모습은 삼성 팬들에게 희망을, 경쟁팀들에게는 경계심을 심어주기에 충분했다. 과연 배찬승은 앞으로 어떤 기록을 써내려갈까? 그의 다음 등판은 언제일까? 팬들은 벌써부터 그의 마운드 위 모습을 기다리고 있다. 배찬승의 데뷔전은 단순한 성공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는 첫 등판에서 단 8개의 공으로 이닝을 끝냈지만 그 8구 속에는 그의 잠재력과 가능성이 모두 담겨 있었다. 삼성 라이온즈는 그를 통해 새로운 전성기를 꿈꿀 수 있을까?
키움 히어로즈와의 다음 맞대결에서 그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또한 그의 멘탈은 앞으로의 시즌에서 어떤 시험대를 맞이하게 될까? 긴장과 기대 속에서 시작된 그의 1군 무대는 이제 막 첫 페이지를 넘겼을 뿐이다. KBO 리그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른 배찬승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다. 그의 다음 등판에서 또 어떤 놀라운 장면이 펼쳐질지 팬들의 시선이 대구를 향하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의 박진만 감독은 최근 팀의 신예 투수 배찬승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의 잠재력과 성장 가능성에 대한 깊은 신뢰를 드러냈다. 배찬승은 2025년 3월 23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홈경기에서 데뷔 첫 등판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단 8구 만에 3자범퇴를 기록, 최고 구속 155km를 찍으며 리그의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다. 박 감독은 이 젊은 투수를 두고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팀의 미래를 책임질 큰 자산이라고 평가했다. 박진만 감독은 배찬승의 첫 등판을 지켜본 후 그의 공 하나하나에 자신감이 묻어 있었다며 피칭 스타일에 대한 만족감을 표했다. 그는 첫 타자 박주홍을 상대로 153km 직구를 던져 배트를 부러뜨린 장면은 단순히 힘만 센 투수가 아니라는 걸 보여줬다. 상황을 읽고 과감하게 승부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회상했다. 이어 야시엘 푸이그 같은 강타자를 2루 땅볼로 처리한 것도 그의 침착함과 제구력이 뒷받침됐기 때문이라며 기술적인 완성도를 높이 샀다. 배찬승은 긴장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가지고 있다 고 말한 박 감독은 그의 정신적인 강인함을 특히 강조했다. 1군 데뷔는 누구나 긴장할 수밖에 없는 순간인데 그는 적당한 긴장을 오히려 동력으로 삼았다. 그게 신인답지 않은 부분이다라며 배찬승이 인터뷰에서 밝힌 적당한 긴장이 도움이 된다는 말을 떠올렸다. 박 감독은 그런 마인드는 쉽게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다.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덧붙였다. 또한 박진만 감독은 배찬승의 성장 과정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스프링 캠프에서부터 그의 공을 지켜봤는데 매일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다. 코칭 스태프와 선배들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고 이를 빠르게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학습 능력이 뛰어나다고 말했다. 그는 155km 직구는 물론이고 다양한 구종을 던질 줄 아는 능력이 앞으로 더 돋보일 것이라며 배찬승이 단순한 파이어볼러가 아닌 다재다능한 투수로 성장할 가능성을 시사했다. 마지막으로 박 감독은 배찬승에게 기대하는 바를 전하며 이제 시작일 뿐이다.
첫 등판에서의 성공은 큰 자신감을 줄 테지만 프로의 세계는 꾸준함이 중요하다. 앞으로 더 많은 경험을 쌓아가며 삼성의 에이스로 우뚝 서길 바란다고 격려했다. 박진만 감독의 말에서 느껴지는 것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배찬승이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기를 바라는 진심 어린 믿음이다. 과연 이 슈퍼루키가 그의 기대를 뛰어넘는 활약을 보여줄지 팬들의 관심이 뜨겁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